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서울 가깝게 다닐 수 있는 양주빌라 소개할게요. 은평구 노원구 한 십오 분이면 이동할 수 있고요. 십이월에는 교외선 개통까지 예정돼 있어서 대중교통까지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서울 대비 저렴한 가격이고요. 쾌적한 주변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우측 상단으로 연락주세요. 입구 들어서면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요. 전실 자체도 디자인이 너무 이뻤어요. 들어가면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 구조 반듯하게 잘 돼 있고 거실창이 정말 시원하게 뻥 뚫려 있었습니다. 사 인용 소파 무리 없이 배치 가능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돼 있어요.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엄청 좋고요. 바닥재 강마루 시공돼 있고 전체적으로 밝고 따뜻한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대비 주방 크기는 살짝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요. 그래도 식탁 자리와 냉장고 자리, 그리고 충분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크기가 넓지는 않아도 어느 것 하나 이렇게 억지로 집어넣는 부분은 없고요. 식기세척기나 광파 오븐은 기본 옵션 제공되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정말 크게 나 있었어요. 다용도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평수는 아닌데 전반적으로 구성이 너무 좋았습니다. 욕실에 요즘 보기 힘든 욕조까지 세팅이 돼 있고 내부 공간도 넓었습니다. 안방에도 정말 큰 창이 나 있는데요. 이 창을 통해서 채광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방 자체 크기는 넓지는 않아요. 대신에 옆으로 부부 욕실이 정말 넓게 나 있고 화장대 공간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렇게 샤워하는 공간하고 그 세면대 부분을 분리해줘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방 하나가 뭐 특별하게 큰 건 없는 대신에 전반적으로 기본 이상 사이즈는 다 갖추고 있어요.
이 방도 창이 정말 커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여기까지 양주 신축빌라 소개드렸고요. 현장에 위치한 곳은 장흥면 일영리로 장흥계곡, 송추계곡이 유명한 동네예요. 서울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경기지역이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주변 분위기가 숲이 어우러져 있는 쾌적한 분위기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또는 대출 상담 문의는 우측 상단으로 연락 부탁드릴게요.